아저 아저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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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저씨, 아저씨, 아줌마아죠 아저씨, 아저씨, 아니씨 아저씨, 아니 아저씨, 아저씨, 아니씨 아저씨, 아저아저 아저씨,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미코랑 레이디 센트멘트맨 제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궁요궁요궁요나순재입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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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었어요. 영어로 끝에만 붙여요. l i k My h i a 마음이 r h e shooter common you 어요 Fakeer. 지기들 경찰 신고하러 가요. Police. p l e a e Oh my g o d h g Okay. Perfect. Oh my 세상에 unbelievable. Oh Unbelievable. What is that? Unbelievable. Oh my g o d h Okay. 푸시푸시 베이비 체크요 푸시푸시 베이비 어멜리버브 푸시푸시 베이비 허리 엎세요 푸시푸시 베마이갓 김치 보이케요 캣쳐워 워 조심히 내세요 괜찮아요? 알유오 어머나 세상에 어멜리버브 오마이갓 김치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목소리> 이런 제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Lady and g e n t l e 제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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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순진니다 진이었어요. 영어는 끝에만 붙여요. Like t 마음이요 h 들어오시죠. c o 요벗었어요페이크 k 기랄 경찰 신고하러 가요. p o l 요 p e Oh my god. Okay. p e r f 진짜 oh, 스튜빗 unbelievable. unbelievable What is that? Unbelievable Oh my god Okay, She's perfect Push push baby Check it out Push push baby Unbelievable Push push baby 너무 옆에요 Push push そうか,か。<laughs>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laughs> 이런 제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웃음> <웃음> 아니, 아저씨라니까? <laughs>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Big <laughs> boy, l a d i e s a n d g e n t l e m e n 제정 체가 궁금하신가요? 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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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순순입니다 진이었어요. 영어는 끝에만 붙여요. Like this. 마음이요, heart. 들어오시죠, come on요. 벗었어요, take off. 짠. 제기랄 <laughs> 경찰 신고하러 와요. Please요. Please. Oh my god. Okay. Perfect. a l m o s 세상에 unbelievable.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이런 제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레이디 센트맨 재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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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입니다 진이었어요. 영어는 끝에만 붙여요. Like t h i 마음이 시죠 c o 요 어서 요 Take 기랄 경찰 신고하러 가요. p o l 요 Police. Oh my

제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야 Be quiet Ladies and gentlemen 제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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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천재입니다 진이었어스요 영어는 끝에만 붙여요 Like this 마음이요 Heart 들어오시죠 Come on요 벗었어요 Take off y e 기랄 경찰에 신고하러 가요 Police요 Police Oh my god Okay, Perfect Oh my god oh my oh my unbelievable. unbelievable Oh Jesus t u p i d Unbelievable What is this? Unbelievable Oh my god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이런 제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 쉿! Be quiet! l a d s e n t m n 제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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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순재 입니다. 진이 였어요. 영 어는 끝 에만 붙여요. like this 마음 이요 heart 들어 오시 죠. come on 요벗었 어요. take off 자, 기를 경찰 에 신고 하러가요 p l e Police. a e p l e a e oh my god o okay. perfect only l i c n e l p o a t l i c e oh my god o u e perfect i s o u n b e l i e v a b l e w h a t i s t h i t u n b e l i e v a b l e o h m y g o d o k a y p e r f e c t p u s h p u s h baby i o s o u s h f b b y u i s i s a b y s u s h o u s 자, 조심히 내려오세요. 괜찮아요? 알 오케이. Okay? 어머나 세상에. 언빌리버블. 오 마이 갓. 김치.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이런 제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니 u ladies and gentlemen. 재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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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선입니다진이어요 영어는 끝에만 붙여요. Like this. 마음이요. Heart. 들어오시죠. Come on요. 어서서요. t a k e off 제기랄 경찰에 신고하러 가요. Police요. Police. Oh my god. Okay. Perfect. Unbelievable. Oh Jesus. unbelievable. 아줌마 맞죠 okay? oh <목소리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저씨라니까. 이런 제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Big Boy Lady c e n t e m a n 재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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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순진이다. 진이었어요. 영어는 끝에만 붙여요. Like this. 어미요. 보시죠. 커먼요. 벗었어요. 헤이커. 짠. 세 경찰 신고하러 가요. 폴리스요 플리스. 오마이갓. 오케이. 팝백. 오마는 세상에 u n 리버 l 오 치즈. Stupid. u n What is t h i 오마이갓. 오케이. 팝백. 오십오십. 베이비. 티켓. 오십오십. 베이비. u n 리버 l i e v a 베이비. 너무 좋겠세요 오십오십. 베이비. 오마이갓. 오케이. 키치요. 버 조심히 내려오세요. 괜찮아요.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이런 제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줌마 맞죠? 아니 아줌마 맞죠? 빛, quiet. Lady s a n t c e n t e m a y 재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갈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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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순진입니다. 지니었어요 영어는 끝에만 붙여요. Like this. 마음이요 heart. 들어오시죠. Come on. 요 버섰어요. Take off. A... 제기랄. 경찰에 신고하러 가요. Police. 요 p o l i c e Please. Oh my god. Okay. Perfect. 오늘은 세상에 unbelievable. This oh, is stupid. Unbelievable. What is it? Unbelievable. Oh, my God. Okay, perfect. Push, push, baby. Check it out. Push, push, baby. Unbelievable. Push, push, baby. Turn 요 Push, push, baby. Oh, my God. Okay, k t e n t s u t me. Okay. Oh, my God. I'm going to s unbelievable. Oh, my God. I'm g o unbelievable. Oh, my God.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이런 기랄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레이디 센트럴 재정실가궁금가요까요까요니다 진이었어요. 거는 끝이 망쳐요. 플 t 마음이 열. 기 경찰 신 아니 아저씨라니까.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이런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기 <드다른> 아줌마 맞죠? 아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아저씨라니까. 아줌마 맞죠?